영글리시 백이십칠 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골라본 기사, 아, 뉴욕타임스 칠월 십사 일 기사 골라봤습니다. 자, 세계보건기구가 아스파탐의 위험성, 자, 발암물질을 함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음료 회사들은 여전히 아스파탐의 사용을 고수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기사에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중요한 표현, 오늘도 네 가지를 골라봤는데, 자, 첫 번째는 to flop 이라는 동사, 그리고 두 번째로 명사에 free 라는 접미사가 붙을 때 중요한 표현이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늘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encourage 명사, 그리고 to 동사 원형. 자, 이 동사 역시 활용 패턴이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자주 사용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은 diet 그리고 food, 이 두 가지 모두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살펴볼 단어입니다. flop, 크게 실패하다. 그리고 쿵 쓰러지다, 그런 얘기인데 어떤 느낌이냐 하는 거 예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하죠. I was so tired that I flopped down on the couch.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너무나도 피곤해서 그냥 소파 위에 몸을 내던졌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몸을 내던지는 그런 느낌으로 방바닥에, 침대 위에, 소파 위에 쓰러질 때 우리가 flop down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 His first book flopped 이렇게 말했는데, 자, 그 사람이 첫 번째로 출판한 책은 굉장히 실패했다, 망했다. 그렇게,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로 공부할 표현입니다. 명사 free, 명사가 없는 그런 이야기인데 자주 보신 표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tax free, 세금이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른 말로 duty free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면세된 면세 제품이라고 말할 때 우리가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rent free 이렇게 말하게 되면은 임대료가 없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gluten free라고 말하면은 글루텐이 포함되지 않은 그런 뜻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they let us live here rent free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들은 우리들에게 임대료를 내지 않고, 자, 무임대료로 여기에 살도록 해주었다. 예, 공짜로 살게 해주었다. 그런 뜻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no working environment is entirely stress-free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어떠한 근무 환경도 완전히 스트레스로부터 해방될 수는 없다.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어느 정도는 스트레스가 있다. 대부분의 모든 직장이 다 그렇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세 번째 동사 표현입니다. Encourage 명사, to 동사 원형. 뒤에 따라 나오는 명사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to 동사 원형 하도록 용기를 주다. 자, 명사에게, 목적어에게 to 동사 원형 하도록 격려하다, 권장하다 이런 패턴으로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My parents encourage me to learn foreign languages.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부모님은 me, 목적어 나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어, 용기를 준다, 권장한다, 격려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다른 문장, They encourage the victims to talk freely about their experiences. 자, 그들은 그 피해자들에게 to talk freely, 자유롭게 이야기하도록 용기를 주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표현입니다. Diet 그리고 food 이 두 가지의 뜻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공통적인 뜻은 바로 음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둘 다 모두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자세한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diet 이런 경우에는 자, 그대로 한번 읽어보죠. 건강이나 문화, 개인적 선택에 따른 식음료의 섭취 패턴 이런 것들을 포함한 개념의 음식이다. 자, 그리고 또 또한 특정한 어떤 목적을 위한 식단 혹은 어떤 개인의 반복적인 식습관, 그리고 반복적으로 섭취하는 음식의 종류, 그리고 섭취, 섭취량과 빈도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개념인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살을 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자, 그것도 다이어트의 한 가지 뜻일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특정 목적을 위한 식단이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체중을 감량할 목표가 있는 사람에게는 체중 감량이 목표가 되는 것이고 거기에 도움되도록 식단을 짜는 겁니다. 그게 바로 다이어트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특정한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그 사람에게 꼭 피해야 될 음식이 있을 것이고 적극적으로 섭취 권장해야 되는 그런 음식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개개인의 고유한 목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목적에 맞도록 음식을 섭취하는 것, 거기에 따른 음식, 이것을 우리가 다이어트라고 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에 비해서 food 이 단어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영양분 공급을 위해서 섭취해야 될 물질적 개념이 되는 겁니다. 바로 그 물질 그 자체가 바로 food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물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물들에게는 그 먹이 사슬에 따른 먹잇감들이 있겠죠. 그것이 바로 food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식물이라 하더라도 수분을 흡수할 때 물도 식물에게는 food가 되는 것이고, 아니면 이산화탄소조차도 식물들에게는 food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물이든 식물이든 사람이든 생존을 위해 필수적인 영양분 흡수를 하기 위한 실질적인 물리적인 음식 그 자체가 바로 food. 그래서 포괄적 개념의 food라고 보면 되겠고, 이제 다이어트는 어떤 특정 목적에 맞도록 그렇게 음식을 어떤 음식 위주로 섭취할 것인가 하는 그 개념, 거기에 맞도록 짠 계획, 자, 그런 쪽의 개념이 바로 food. 자, 이 두 가지 단어는 때로는 그냥 혼용해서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food 라는 단어, 그 다음에 diet 이런 단어를 만나게 되면 앞뒤 맥락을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개념의 음식인가 하는 것이죠.
About eight years ago, in response to customer concerns about possible health risks associated with the artificial sweetener aspartame, PepsiCo decided to remove the ingredient from its popular diet soda.
자, 그럼 첫 번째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쉬운 문장인데 조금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about eight years ago. 자, 대략 팔 년 전에 그런 얘기입니다. In response to customer concerns. 자, 고객들의 걱정. Customer concerns. 고객들의 걱정에 대한 in response to 응답으로, 응답으로. 자, 고객들이 무엇에 관한 걱정을 하느냐? About possible health risks. 자, 우리들에게 올 가능성이 있는 아, 건강상의 위험이죠. 그러니까 가능한 건강상의 위험과 관련된 고객들의 걱정에 대한 응답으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위험이냐? 아직 뒤쪽에 수식어가 남아 있습니다. Associated with 무엇 무엇과 관련된 건강상의 위험인데 the artificial sweetener aspartame, 인공 감미료인 아스파탐과 관련된 가능한 건강상의 위험에 대한 고객들의 예, 걱정에 대한 응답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발음도 체크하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아스파탐 이렇게 말하는데 이 단어가 바로 aspartame, aspartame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한 응답으로, 자, 그리고 나서 뒤쪽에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자, PepsiCo. 자, 이 펩시코라는 이 회사는 그 유명한 펩시콜라를 만들어내는 뉴욕에 본사를 둔 아주 초대 기업의 식음료 회사죠. 이 펩시코라는 회사가 decided to remove, 없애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자, 어디로부터 무엇을 없앤다는 얘기입니까? From its popular diet soda, 그 대중적인 다이어트 음료로부터 the ingredient를 그런 얘기입니다. 자, the ingredient를 to remove 하기로 결정을 한 거죠. 여기서 우리 눈여겨볼 만한 것이 바로 뭐냐면은 ingredient는 바로 식재료, 재료를 가리키는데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the ingredient는 바로 아스파탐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Sales flopped. A year later, aspartame was back in Diet Pepsi. Today, the top three ingredients listed in the tiny print on the backs of cans and bottles of Diet Pepsi, and on its competitor Diet Coke, are water, caramel color, and aspartame.
자, 다음 문장입니다. Sales flopped. 자, 제가 영글리시를 진행하면서 가장 짧은 문장입니다. 바로 두 단어밖에 없죠. Sales flopped. 판매는 뚝 떨어졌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스파탐을 제거하니까, 없애버리니까 판매량이 뚝 떨어졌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a year later, 일 년이 지난 다음에 aspartame was back in Diet Pepsi. 자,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바로 아스파탐, 정확한 발음은 aspartame입니다. 자, 일 년이 지나고 나서 aspartame was back in Diet Pepsi. 자, Diet Pepsi에 다시 등장했다는 겁니다. Today, 오늘날 the top three ingredients. 자, 가장 우선적인 상위에 랭크된 세 가지 재료. 자, 그리고 밑줄 친 부분이 바로 앞에 있는 ingredient를 수식하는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세 가지 재료가 이렇게 되고 그 뒤쪽에 이어질 동사가 are water, caramel color and aspartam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가장 세 가지 top에 위치한 재료가 바로 물, 그리고 caramel color, 우리 이제 캐러멜, 캐러멜 이렇게 말하는데 캐러멜이 아니고 caramel 이렇게 됩니다. Caramel color, 바로 캐러멜 색소, 그리고 aspartame, 이 세 가지가 거의 대부분의 음료의 재료의 top 세 가지 자리를 차지한다는 얘기죠. 자, 근데 그 ingredients가, 자, 그럼 이제 밑줄 친 부분을 보겠습니다. Listed in the tiny print. 자, 작은 프린트, 작은 인쇄된 on the backs of cans and bottles of Diet Pepsi. 자, Diet Pepsi의 캔과 병 on the backs, 뒷면에 작게 인쇄된 그런 얘기죠. 그리고 on its competitor Diet Coke, 경쟁사인, 그 펩시와 경쟁사인 Diet Coke, 이 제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품들도 캔과 병 뒤쪽에 in the tiny print, 작은 인쇄, 라벨지를 말하는 거죠. Label 이렇게 말합니다. 그 라벨지에 인쇄가 된 거기에 리스트에 올라 있는 the top three ingredients, 세 가지 가장 많은 재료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두 줄입니다. Are water, 첫 번째가 water, 그리고 캐러멜 색소, 그리고 aspartame, 이 세 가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A trip through the grocery store reveals the ingredient on the labels of not only diet sodas, but also diet teas, sugar-free gums, sugar-free energy drinks, and diet lemonade drink mix. By some estimates, thousands of products contain aspartame.
자, 다음 문장입니다. A trip through the grocery store reveals the ingredient. 자, 여기서 이 문장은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밑줄 친 부분은 수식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바로 a trip. 여기서 trip이라는 것은 여행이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trip 이렇게 말하면 그냥 여행이라고만 알고 있지만 그렇게 알고 있으면 큰일 납니다. 이게 trip 그냥 다니는 겁니다. 여기저기 다니는 것도 trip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trip through the grocery store라는 말은 식품점, 식료품점 가게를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저기 다니면 그 제품들 속에서 그 ingredient, 바로 아스파탐을 reveals, 보여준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 아스파탐이 어디에 나와 있느냐? On the labels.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바로 그 제품의 표면에 붙어 있는 라벨지, on the label. 우리는 그냥 라벨지라고 말하는데 영어로는 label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not only diet soda, 자, diet soda뿐만 아니라 but diet teas, sugar-free gums, 그리고 무설탕 껌이죠. 그 다음에 sugar-free energy drinks, 그리고 diet, 아, diet lemonade drink mix, 이런 제품들에도, 그러니까 그렇죠. 다이어트 소다뿐만 아니라 다이어트 음료뿐만 아니라 다이어트 tea나 그다음에 어, 무설탕 껌이나 그리고 어, 무설탕 아, 에너지 드링크나 그리고 다이어트 레모네이드 drink나 mix 혼합 제품, 이런 제품 모두에 그것이 포함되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by some estimates, 자, 몇 가지 평가 자료에 따르면 thousands of products, 수천 가지의 제품이 contain aspartame, 예, 아스파탐을 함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The use of aspartame, which is often known by the brand name Equal, in food and beverage products has long been scrutinized.
자, 다음 문장이죠. The use of aspartame. 자, 아스파탐의 사용은 이렇게 말했는데, 그 다음에 밑줄 친 부분이 바로 아스파탐을 설명하는 말입니다. 수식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Which is often known by the brand name Equal. 그러니까 brand name이 Equal인데 그 브랜드명과 아스파탐이 거의 같은 의미로 알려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brand name인 Equal로 잘 알려진 바로 이 아스파탐의 사용은 어디에서 말입니까? In food and beverage products. 음식과 음료 제품에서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음식과 음료 제품에서 이 brand name인 똑같은 이름인 Equal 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진 이 아스파탐의 사용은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거죠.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이 문장의 동사가 되는 겁니다. Has long been scrutinized. 아주 오랫동안 면밀히 조사되어져 왔다. 조사가 이루어져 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The latest iteration came on Thursday, when an agency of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declared that aspartame could possibly cause cancer and encouraged people who consume a significant number of beverages with aspartame to switch to water or other unsweetened drinks.
자, 마지막 문장으로 왔습니다. The latest iteration came on Thursday 이렇게 말했는데, 자, 이 부분이 맥락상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냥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가장 최근의 iteration이란 말이 바로 반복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반복이라는 것은 앞뒤의 맥락상 이 아스파탐에 대한 반복된 조사를 가리키는 겁니다. 이것이 목요일에 왔다 이 말은 목요일에 아스파탐에 대한 또 한 번의 조사가 발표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아스파탐에 대한 조사 내용이 발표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목요일은 언제 목요일이냐 하는 건데, 자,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해서 끝까지가 됩니다. 끝까지가 되는데, 자, 보시겠습니다. An agency of the W H O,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의 한 단체, 거기에 소속된 한 기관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의 말이죠. 여기에 한 에이전시가 declared, 발표를 했고, 그리고 and, 접속사 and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encouraged 했던 목요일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동사가 두 개가 연결됩니다. 자, that절이라고 발표를 하고 여기까지입니다. 자, that절이라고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to부정사하라고 encourage 했던 목요일에 아스파탐에 대한 반복된 조사 결과가 발표되었다. 이런 맥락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럼 세계보건기구가 선포한 내용 보겠습니다. That aspartame could possibly cause cancer. 그러니까 아스파탐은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선언했고, 그리고 또 encourage, 앞에서 공부했죠. 목적어에게 to부정사하라고 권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to switch 하라고 권장했던 목요일이죠.
근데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하는 건데 여기서 who부터 이 aspartame까지가 앞에 사람들을 수식합니다. 그러니까 who consume, 어, consume이란 말은 섭취한다, 소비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A significant number of beverages with aspartame. 그러니까 아스파탐을 함유한 음료 with aspartame 이 부분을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아스파탐과 함께라고 하면 됩니다. 아스파탐을 함유한 이렇게 수식하는 거죠. 자, 아스파탐을 함유한 음료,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음료입니다. Significant, 엄청난, 대단한 이런 음료를 섭취하는 사람들에게 자, 뭘 하라고 encourage, 권장했습니까? To switch, 바꾸라고 권장을 한 겁니다. 뭘로 바꾸라는 얘기입니까? To water, 물을 마시든지 또는 other unsweetened drinks, 다른 무설탕 음료를 마시라고 이걸로 교체하라고 권장했던 그 목요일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이번 영상 마무리하면서 앞에서 강조했던 네 가지 표현 다시 한번 복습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flop, 크게 실패하다, 아니면은 급락하다, 급격히 하락할 때, 아니면 우리가 앞에서 예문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거의 피곤한 상태에서 몸을 던지다시피 땅바닥에 드러누울 때 침대나 소파에 몸을 내던진다 이렇게 말할 때 우리가 flop 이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러니까 털썩이라는 어, 의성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명사에 free라는 접미사가 붙을 때, 자, 명사가 없는 이렇게 말했는데 우리가 공항에 가게 되면 면세점이 있습니다. 세금이 면제된 이렇게 말할 때 tax free 혹은 duty free 이렇게도 말하기도 하죠. 자, 세 번째로 공부했던 표현입니다. encourage 명사 to 동사 원형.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명사에게 to 동사 원형 하도록 encourage 하다, 용기를 주다, 격려하다, 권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diet and food 이 두 가지 보편적으로 그냥 음식이라는 뜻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파고들면 다이어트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목적에 따라서 반복적으로 사람들이 섭취할 때의 어떤 계획된 음식, 그 목적에 맞, 맞도록 계획된 그러한 음식을 우리가 어, 식단을 우리가 다이어트라고 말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살을 빼는 것만 생각하면 곤란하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food 이 단어는 어, 생, 생명 유지를 위한 영양분 공급을 위한 음식, 실질적인 물질로서의 음식을 가리킨다. 포괄적인 개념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스파탐이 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을 다룬 뉴욕타임스 칠월 십사 일 기사 같이 읽어봤고, 자, 자세한 내용은 뒤쪽에 여러분들이 또 기사를 검색하셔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